네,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십이월 십육일 오늘의 상한가 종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상한가 종목은 총 열두 종목, 열두 종목이 발생이 되었습니다. 자, 이 종목들이 왜 상한가를 갔는지, 어, 또 추가적으로 우리가 볼 수 있는 구간들은 어디까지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 그, 일단 열두 종목, 대원전선 우선주, 그리고 삼보산업, 휴맥스홀딩스, 유비온, 효성오앤비, 넥스트아이, 에이피, 에이비프로바이오, 뱅크웨어글로벌, 케어랩스, 코오롱모빌리티그룹, 코오롱모빌리티그룹 우선주, 어, 그리고 에이럭스 총 열두 종목이, 어, 오늘도 상한가를 갔는데, 자, 이 종목들이 왜 오늘도 상한가를 갔는지, 어, 또 우리가 좀 추가적으로 볼 수 있는 구간들은 어디까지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종목, 어, 첫 번째 종목을 보기 앞서서 일단 우리 이제 오늘 상한가 간 종목들 중에서 일단 이제 같은 이슈로 좀 상승을 했던 종목들 위주로 한번 묶어 보자면은, 어, 일단은 이제 뭐 뱅크웨어 글로벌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효성오앤비, 그리고 유비온, 어, 유비온, 그리고 대원전선 우선주, 뭐 이런 종목들, 그리고 삼보산업과 이제 넥스트아이, 이런 종목들은 이제 정치 인맥 관련주죠. 우원식, 어, 우원식 국회의장, 어, 관련주와 그리고 이준석, 어, 이준석 테마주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종목들은 뭐 일단 우리가 뭐 주말간에 토요일에 일단 탄핵이 가결이 됐습니다. 그렇죠? 가결이 됐기 때문에 일단 그 정치주들이 조금 움직이는 그런 모습인데, 자, 뭐 한동훈 테마주는 급락하고 뭐 우원식이나 이준석, 어, 관련주들은 상한가를 가는 모습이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지금 뭐 이재명 관련주도 좀 이제 단기 차익 실현 매물이 지금 나오고 있죠. 어, 그런 부분들에서 이제 급락이 좀 나오고 있고, 자, 이준석 테마주로 불리는 삼보산업, 넥스트아이, 어, 상한가를 달성을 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일단 뭐 조기 대선 이제 조기 대선에 대한 기대감 이런 부분들로 인해서, 어, 어느 정도 좀 다시 상승을 보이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다. 그리고 뱅크웨어 글로벌과 효성 오앤비도 이제 가격 제한폭까지 상한가를 달성을 했다라는 부분들이고요. 자, 첫 번째 종목 일단 대원전선 우선주부터 좀 살펴볼게요. 음, 대원전선 우선주 같은 경우에는 어, 일단은 뭐 지금 이제 대원전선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전력 미국 인프라라든지 이런 과거 이슈가 있을 때 굉장히 크게 상승을 했던 종목이죠. 어. 굉장히 크게 상승을 했으나 이제 어느 정도 계속 이제 시장에서 조금 잊혀지는 듯한 모습을 보였는데, 일단은 뭐 우원식 관련주로, 어, 좀 엮이면서, 어, 이번에 뭐 이제 비상계엄이나 이런 부분들에서 우원식이 자기의 이름을 좀 많이 알렸죠. 어, 그런 부분들에서, 음, 좀 같이 그렇게 뭐 그 상승을 해주는 그런 모습이고요. 일단은 뭐 정치 테마주로 올랐기 때문에 주가는 단기적으로는 사천오백 원 정도까지는 좀 상승을 할 수 있다. 기술적인 부분만 보자면은. 근데 이제 일단은 정치 관련 이슈기 때문에 언제든지 다시 급락이 좀 나올 수도 있다. 그렇게만 조금 준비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뱅크웨어 글로벌 같은 경우에도 오늘 점상으로 바로 상한가를 가는 그런 모습이죠. 신규 상장을 하고 난 뒤에 지속적으로 좀 하락을 했지만은, 어, 저점 사천 원 정도를 다지고 지금 오늘 점상을 좀 기록을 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일단은 이렇게 좀 점상을 기록을 했을 때 보면은 한 만 원까지는 충분히 좀 상승을 할 수 있는 그런 가격대가 조금 보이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유비온 같은 경우에도 오늘 상한가를 갔죠. 유비온 같은 경우에도 올해 계속 지속적으로 하락을 했, 했던 종목입니다. 지속적으로 하락을 했고, 일단 장기 이평선을 강하게 돌파를 해주면서 오늘 마무리를 했기 때문에 조금은 더 지켜봐야 되지만은 천오백 원 선까지는 충분히 좀 도달을 할 수 있다라고 보여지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어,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음, 그리고 이제 효성오앤비, 어, 효성오앤비 같은 경우에도 어, 오늘 점상으로 출발을 해서, 어, 약간, 어, 약간 빠졌지만은 다시금 말아올리면서 상한가를 가는 그런 모습이고요. 일단은 팔천 원 정도까지는 쉽게 갈 수 있는 모습을 연출을 할 것이다 라고 좀 보여지는 부분, 팔천 원 돌파를 하면은 구천 원까지도 무난하게, 어, 상승을 할 수 있는 그런 흐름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일단 이준석 대표, 이준석 대표의 삼보산업과 넥스트아이, 어, 일단 삼보산업으로 오늘 점상을 갔습니다. 맞죠? 점상을 갔기 때문에 추가적인 움직임을 조금 지켜봐야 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은 이 삼보산업 같은 경우에도 사천오백 원까지 좀 열려 있는데, 일단 장기 이평선을 어떻게 치고 나가는지 여부, 어, 그런 부분들을 좀 보시면서 대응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자, 넥스트아이 같은 경우에도 오늘 점상을 기록을 했습니다. 다만 제가 이제 뭐 동전주다 보니까, 어, 급등락이 좀 빈번하게 일어날 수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거래량은 오늘 천백만 주가 좀 동반이 되면서 거래량은 많이 실렸지만은 주가 자체가, 어, 그렇게 비싼 주식은 아니다 보니까 거래 대금은 그렇게 크지 않은, 어, 그런 모습을 연출을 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정치 관련주들 좀 상승을 해주는 그런 모습을 조금 보이고 있고요. 어, 뭐 또 특히나 뭐 우리가 뭐 휴맥스 홀딩스나 이런 것들은 또 홍준표 관련주라고 좀 엮이고 있죠. 휴맥스 홀딩스 같은 경우에도 뭐 전기차 충전 관련 이슈로 인해서 상승을 해주는 종목이기도 하지만은, 어, 일단은 지금은 또 홍준표 관련해서, 음, 좀 상승을 해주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요런 부분들을 조금 참고를 하시면서 지금 시장이, 어, 워낙 좀 주가가 조금 이제 혼조세가 많이 이제 보이는 시장입니다. 맞죠? 예, 시장 자체가 조금 막 안개 속을 이제 가는 그런 모습 좀 보이는데, 이런 부분들에서 관련주들 움직임 살펴보시면서, 어, 대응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뭐 케어랩스 같은 경우에도 오늘 상한가를 갔는데, 어, 일단 뭐 특별한 이슈나 이런 부분들은 발생이 되지 않았어요. 이런 부분들은 좀 추가적인 움직임이나 이런 부분들을 조금 우리가 지켜봐야 될 것 같고, 케어랩스는 이제 사천 원 정도 구간까지는 조금 열려있다. 과거에 좀 지지를 받았던 구간인 사천 원까지는 좀 상승을 할 수 있는 힘이 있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에이비프로바이오, 에이비프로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오늘 상한가를 갔는데, 어, 미국의 관계사가 어, 나스닥 스펙 합병 완료에 상한가를 갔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미국 관계사 에이비프로홀딩스가 나스닥 기업 인수 목적 회사 어, 아틀란틱 코스탈 애퀴지션 투 사업 결합을 마무리했다라고 밝혔습니다. 이런 부분들에서 일단 뭐 관계사의 이제 나스닥, 나스닥 스펙 합병 이런 부분들이 좀 이슈, 이슈가 조금 동반이 되면서 오늘 상한가를 가는 그런 모습을 연출을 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죠. <coughs> 자, 그래서 일단 오늘 점상을 기록을 했는데 장중에 조금 풀렸었습니다. 풀렸는데 다시금 다시 말아 올리면서 상한가로 좀 마무리를 하는 그런 모습이었고요. 음, 일단 뭐 동전주라서 우리가 움직임을 조금 더 지켜봐야겠지만은 일단 육백 원 정도까지는 충분히 어, 갈 수 있는 그런 움직임을 보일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어, 이런 부분들을 조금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코오롱 모빌리티, 코오롱 모빌리티 그룹 우선주 같은 경우에도 오늘 좀 상한가를 갔죠. 어, 계속 주가가 빠지고 있던데 이제 다 그 단기 과열, 어, 단기 과열 종목으로 좀 진행이 되면서, 어, 상승을 해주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코오롱 모빌리티 그룹, 그 그룹 같은 경우에는 뭐 일단 이천구백, 삼천 원 정도까지, 어, 삼천 원 정도까지는 가격 상승이 조금 열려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여기서도 장기 이평선들이 좀 이제 상단에 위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저항을 맞고 조금 떨어질 가능성도 충분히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코오롱 모빌리티 그룹 우선주 같은 경우에도, 어, 이렇게 같이 상승을 해주고 있죠. 같이 상승을 해주고 있는데 일단은 뭐 사천이백오십 원짜리 요 자리를 조금 돌파를 해준다라고 하면은 오천 원까지는 조금 열려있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요런 부분들을 조금 참고하시면서, 어, 워낙 이제 시장에서 거래량이 많지 않았던 종목입니다. 특히나 오늘도 거래량이 이, 이만 천 주, 어, 이만 천 주가 좀 동반이 되었기 때문에 뭐 거래량이 그렇게 많이 실려서 간 거는 아니다. 그렇게만 좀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움직임 조금 살펴보시면서, 어, 여러분들이 대응을 하시는 게 좀 유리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일단 에이럭스, 에이럭스라는 이제 대표적인 이제 드론 관련주라고 보시면 되죠. 드론 관련주가, 어, 어느 정도 좀 조정을 받다가 다시금 상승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는데, 뭐 일단 드론 관련해서는 뭐 매출이 좀 증가할 것이다 라는 그런 이제 기대감들이 좀 동반이 되고 있는 그런 모습이라고 좀 보시면 되고, 또 북미 쪽으로 드론 사업이 확장이 되고 있다. 현지 제이브이 설립을 준비하고 있다. 이런 부분들이 오늘 주가에, 어, 매수세를 조금 끌고 가는 그런 모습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런 부분들이고, 일단 뭐 레이더 탐지가 거의 되지 않는 골판지 드론을 내년에 도입하기로 결정을 하면서 내년 초 초도 물량을 납품받은 뒤 상반기 중 드론 작전사령부에 실전 배치한다는 계획이다 라고 좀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런 부분들에서 계속, 어, 좀 매수세가, 어, 일단 상장하고 난 뒤 바로 뒤에 움직임은 그렇게 좋지 못한 흐름을 좀 보였으나 어, 지금 다시금 저점을 좀 다지면서 어, 상승하고 또 눌림목을 좀 형성을 하고 다시금 상승을 하는 그런 모습을 연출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일단 상장 당시 고점을 돌파를 할 가능성도 어, 매우 높아 보이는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꾸준히 조금 살펴보시면서 어, 시장 대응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들 일단은 뭐 오늘도 이렇게 총 열두 종목의 상한가 종목이 좀 발생이 되었는데, 뭐 실질적으로 우리가 뭐 정치 관련 이슈들, 어, 정치 관련 종목들을 조금 제외하면은 그렇게 큰, 어, 움직임은 좀 발생이 되지 않았다라고 좀 보시면 되겠죠. 어, 이런 부분들이기 때문에 지금 시장이 그만큼, 음, 좀 흔드는 시장, 어, 그리고 또 추가적으로 막 방향성이나 이런 부분들이 조금 없는 시장이 연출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일단 뭐 지금, 지금 시장에서 특히나 뭐 정치 관련 이슈, 뭐 리스크 좀 큰 게 제거가 됐잖아요. 어, 탄핵이 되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에서는 우리가 굉장히 좋은 종목들, 어, 좀 선점을 해서 준비를 하고 있는 게, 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고, 어, 자, 이런 종목들, 어, 같이 좀 공략을 하고 싶다 하시면은, 자, 하단에 텔레그램 양봉뉴스, 어, 검색을 하시면은 여러분들 충분히 요런 이제 상한가 가는 정보들, 그리고 지금 현재 시장에서 돈이 흘러 들어가는 그런 모습들을 바로바로 브리핑 받으실 수 있으니까, 어, 모두 함께 참여하시고요. 음, 여러분들, 어, 일단 뭐 수익도, 어, 같이 많이 챙겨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어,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라고 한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내일 상한가 종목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